다음 소식입니다. 원도심 대표 관광지인 용두산공원 부산타워도 코로나십구 여파로 지난해 말 문을 닫았습니다. 부산관광공사가 공모를 거쳐서 부산타워를 운영할 새 업체를 선정했는데요. 선정된 업체는 철강과 운송업을 하는 기업이어서 부산타워의 명성을 되살릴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도심과 부산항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부산타워. 관광 명소지만 출입문이 굳게 닫혔습니다. 운영 중단 소식을 모르고 찾았던 관광객들은 발걸음을 돌립니다.
타워도 한번 보고 싶었는데 문을 닫아서 굉장히 아쉽네요.
한해 사십만 명을 웃돌던 관광객이 코로나십구 여파로 구만 명대로 감소하자 지난해 말 임시 휴업에 들어갔습니다. 위탁 운영을 하던 업체가 계약 기간을 일 년 반이나 남겨놓고 이곳 부산타워의 운영을 포기했습니다. N서울타워를 운영한 경험을 살려 관광 활성화에 나섰지만 경영난을 버티지 못한 겁니다. 부산관광공사가 최근 공개 입찰을 통해 선정한 부산타워의 새 운영사는 향토기업 비엔그룹의 계열사로 철강과 운송업이 주력인 기업입니다. 입찰 당시 최고가를 제시했는데 관광시설 운영 경험이나 사업계획서는 평가하지 않았습니다.
사전에 어떤 업체가 이 관광시설물을 잘 운영할 것인지에 대한 그 자격 요건을 면밀하게 또 검토하고 제시를 하는 것이 사업의 성과에 직결된다고.
비엔그룹은 지역문화 활성화 차원에서 입찰에 참여했다며 그룹 차원에서도 부산타워 운영에 적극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관광객이 급감해 용두산 공원 주변 상가들의 폐업도 속출하는 상황. 관광 전문가들은 부산타워를 관광 명소로 되살리려면 노후화된 시설을 전면 재단장하는 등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KBS 뉴스 김영록입니다.